이거 앞바퀴 브레이크 패드 좀 갈라.
그래, 앞바퀴요?
아이고, 기름 조금 묻은 걸레를 여기 닦았더니 밀려가지고.
아우, 기름 조금 묻은 거 아닌 것 같네. 완전히 기름
지금은 걸레를 깨끗이 닦았어요, 이거는. 그런데
속 안에 기름 범벅이네.
밀리는 거 보니까 그 패드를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에. 삑삑 소리 나고 그러죠.
네.
얼마나 기름이 묻었나? 이거 물 청소 한번 하신 거예요?
예?
물 청소 하신 거예요?
아니, 물 청소는 안 했어요.
이게 다 기름이다. 여기다 막 기름 뿌리고 그런 거예요?
예.
여기다 기름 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기름이 여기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게 질질 흘렀어.
아니야. 예, 그러니까 여기다 기름 뿌리면 안 된다고요.
아니, 그랬는데도 한 한 달 됐는데 괜찮았는데 여기를 물티슈로 실적 닦은 걸로 또 여기를 내가 몰라서 이렇게 한 바퀴 닦았어요.
예. 예. 아, 아이고. 크랭크패드구나. 잠깐만요. 다른 걸로 가져와야 돼.
한 번에 몇 킬로나 타세요?
예?
한 번 충전하면 몇 킬로 타세요?
아, 그 인천 갔다 와서 까치산역에서.
까치산역에서요?
예, 한 70km쯤 돼요.
70킬로.
예.
하긴 뭐 용량이 큰 건 아니네요.
예, 보조 배터리를 그러니까, 두 개를 더 샀어요.
아, 배터리,
그 여기 하나 넣고 뒤에 가방에 하나 싣고 다니고.
배터리 조그만 거는 한 얼마 정도예요? 배터리요? 배터리가 비쌀 텐데.
35만 원인가.
35만 원. 어유, 두 개면 70만 원.
근데 여기 들어가는 거는 같은 10.5인데, 그 이제 알루미늄으로 되고 뭐 이렇게 껐다 켰다 하는 것도 있고 뭐 충전 꼽는 것도 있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거는 뭐 65만 원인가 그렇대.
맞아요. 배터리가 비싸요.
예, 이 안에 들어가는 게 알루미늄 케이스로 되니까.
네, 네, 저도 여기서 바판거 못 사서 달아주긴 하는데, 보통 20A짜리 있잖아요.
예, 예.
그 배터리 하나가 68만 원, 70만 원이에요. 20A짜리.
그 전에 그 뭐야, 타이탄 700인가 그걸 탔었는데 그 21암페어 배터리가 3개 있었어요.
예.
맨날 장거리만 댕기니까.
아,
근데 그 엄청 무거워요. 6.5몇 킬로인가 그래, 하나가. 그거 이제 61만 원씩 주고 샀었는데.
거의, 예, 맞아요.
예.
예.
그랬는데 그 자꾸 유튜브에서 그 타다가 사고 나면 그 PM으로 큰일 난다고 그래서 멀쩡한 걸 그 1년 타다가 버리고 여기 산지 며칠 안 돼.
우-
이거는 이제 파스형 자전거니까 안 밟으면 안 가는 거니까.
예. 아, 그거 스로틀, 아,
네, 그것 때문에. 그걸 빼고 처음에 타니까 섰다가 출발을 못해.
예,
페달을 두 바퀴 돌려야지 되는데 언덕에 가다 서면 무슨 재주로 페달을 돌려.
예, 맞아요.
예. 또 다시 또 오토바이 면허를 따가지고 그걸 달고 이제 잘 다녔는데 자꾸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불안해가지고 멀쩡한 걸
어, 그것도 어차피 스로틀 있으면서 파스 방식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파스 전용이니까 그거는 스로틀 파스 겸용이니까.
예,
근데 그 스로틀을 빼고 타니까는 그렇게 스타트를 못 해요. 예, 언덕에 가다가 쓰면은 이 페달을 두 바퀴 돌려야지 되는데 그걸 돌릴 수가 없어서.
어, 어. 저도 저는 저기서 저기 리컴버트 3륜 저거 타는데, 저것도 모타 달려 있는 거거든요.
예,
모타 달렸는데, 저것도 맨에 가평 모타 달려 있어가지고 발로 굴러야지 가요.
예, 예, 예,
발로 굴러야지 움직이는데, 이제 처음에 내가 쓸 때 되면 습관적으로 변속을 해서 뒤에 기아를 큰 쪽으로 걸어놔야 돼요.
예, 예,
쓸 때.
예.
그래야지 출발할 때, 에, 맞아요.
예, 오토바이 타는 거 똑같이 해야 돼. 예, 예,
오토바이는 기아를 서 있는 상태에서 넣을 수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얘는 쓰기 전에 미리 큰 기아 쪽으로 걸어놔야 돼요.
예, 서기 전에 이제 내려야지. 예, 예, 예.
그래야지 언덕이나 뭐 해서 출발할 때 좀,
옛날 스틱 그 자동차 운전하듯이 또 그렇게 해야 돼.
예, 맞아요.
<laughs> 예, 예,
그거가 습관이 들이지 않으면 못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저거 탈 때 이제 그것 때문에 꼭 손님들한테 하는 얘기가, 어, 자전거는 그냥 타면은 앞으로 가는데 제일 중요한 건 서기 전에 미리 올려놓는 거가 중요하다고.
예, 예,
그래야지 다음에 출발할 때 편하게 출발을 한다고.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도 여기 저 월드컵 대교 그 북쪽에서 그 엘리베이터가 없이 언덕이잖아요.
예, 예,
그런데도 일단 놓으면은 뭐 일단 놓고 계속 타고 올라다니니까.
예,
예. 그 속도만 느릴 뿐이지 일단에만 놓으면은 예.
예, 맞아요.
그런데도 타고 올라가니까
일단은 제일 큰 기아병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큰 거, 예, 예, 예,
예. 여기에다 기름을 왜 안 뿌리면 안 되냐면 이거 흘러내리는 것 때문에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요.
예, 아, 예,
여기 안에는 나름대로의 기본 오일하고 에어가 들어있는 거예요.
예,
여기에다가 오일을, 기본 체인 오일 같은 걸 뿌리게 되잖아요.
예,
그럼 여기 오는 고무 빡킹 있잖아요.
예,
얘네들이 타봐요.
아,
그냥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여기 검은 줄 하나 생기죠.
예,
그거는 요 안에 그 칸막이에 그 때가 껴있는 거 있죠.
예,
그거를 이렇게 밀고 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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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 거예요. 그냥 이렇게.
아,
그러니까 그냥 거기는 이렇게 닦아주고 말면은 그만이에요.
아, 기름을 뿌리지 말라고요?
아, 기름 뿌리지 말라고요.
그 매일 뿌렸지.
이거 기름 뿌리는 거, 이거,
그 이걸 여기 이거 닦고 이걸로 난 여기서 닦았더니 그만 그러더라니까.
에.
아, 기름.